네, 사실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주꾸미에서 진행하고 있는 매수 타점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LG전자우 있죠. 글로벌 SM, 네, 여기 있죠. 쎄트렉아이 있죠. SBI 인베스트먼트 있고요. 한국 테크놀로지까지 있죠. 한번 검색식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께서 요청해 주신 검색식을 제작해보는 영상입니다. 자, 여기 빵 터져란 님이시고요. 카페에다 글을 남겨주셨어요. 3일 만에 20% 상승하는 그런 검색식을 부탁드린다 라고 하면서 제가 만든 영상이죠. 이 영상에 관한 검색식을 좀 올려주십사 이렇게 부엘미에다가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요즘 지저스 매매법을 하면서 익절하는 날이 많아졌다고 감사하다고 남겨주셨네요. 네, 잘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힘들게 만든 거를 날로 먹는 것 같아서 좀 염치불구하고 올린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올려주셔서 지금 이렇게 올려주신 이 검색식 이 내용도 상당히 좋고 유용하고 확률도 높고 다른 사람들은 아마 이거를 유료로 팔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그런 매매 방법인데 해당 내용 잘 숙지하시고요. 검색식 잘 활용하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 유튜브 채널 돈 버는 정보 부의신호포착, 예, 저희 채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영상에 보시면 영상이 좀 많습니다. 검색하기 들어가셔서 3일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네, 이렇게 처음에 나옵니다. 이 영상이고요. 이 영상 내용도 직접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지금 간략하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2, 3일 안에 20% 수익 내는 방법에 관한 검색식이고요. 네, 이 영상은 제가 올린 영상이죠. 자, 내용을 먼저 보시면 첫 번째 파동을 찾는 건데 이 상승 파동 안에서 최소 20% 이상 상승한 장대 양봉이 있는가 이 부분을 찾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정 시 이 파동의 중심선을 크게 훼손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 파동이 있으면 이 상승 파동 안에 이렇게 20% 이상 상승한 장대 양봉이 있는지를 찾는 거죠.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네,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이제 이런 거는 패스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눌림을 주는데 이 조정 구간에서 상승폭의 여기 중심이죠. 50% 구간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지 보는 겁니다. 이 아래로 살짝 내려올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괜찮고요. 그런데 너무 많이 이렇게 내려간 거는 좀 힘들다 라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서 5일선과 11선이 데드 크로스 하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눌림을 주기 때문이죠. 눌림을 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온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돌려서 올라가면서 뭐가 발생하죠? 여기에 5일선과 11선이 다시 한번 골드 크로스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골드 크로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5일선의 지지를 받는 양단봉이 발생하는 이때를 맥점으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골드 크로스를 하면서 이렇게 크게 장대 양봉이 나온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벌써 시세를 분출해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닌 이렇게 살짝 양 단봉이 나오는 이런 캔들이 좋다라는 거고요. 이 단봉은 5일선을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5일선을 만약에 이탈하면 여기서 추세가 이렇게 최소한 횡보 혹은 다시 한번 하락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는 이런 자리를 찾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자리를 찾는 기준을 뭘로 보는 거예요? 5일선과 11선의 dead cross, gold cross로 보는 거다. 그리고 이렇게 5일선을 돌려서 올라가는, 이렇게 돌파하는 캔들도 좋지만 돌파하고 5일선에 이런 식으로 안착하는, 이런 캔들을 좀 찾아보겠다라는 거죠. 자, 여기 예시 종목이 있고요. 제가 검색식을 미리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과 검증을 통해서 한번 검색이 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검색식이 있고요. 21년 1월 20일 성과 검증하기 딱딱 하면 LG전자우 있죠. 그리고 21년 2월 4일 성과 검증하기 딱딱 글로벌 SM, 네, 여기 있죠. 자, 이거 딱딱 이걸 왜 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이렇게 검색을 하고요. 종목명을 한 번, 두 번 누르면 이렇게 기역 니은 순으로 쭉 정렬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찾을 때 좀 수월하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영어, 그 다음에 종목명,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딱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21년 2월 8일이죠. 성과 검증하기 보면 쎄트렉아이 있죠. 21년 4월 2일 성과 검증하기 여기 SBI 인베스트먼트 있고요. 그 다음에 21년 4월 23일 성과 검증하기 여기 한국 테크놀로지까지 있죠. 자, 그러면 한번 검색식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상 변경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ETF, ETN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 이 안에 있는 내용은 편하신 대로 바꾸셔도 됩니다. 꼭 이렇게 두 개만 할 필요는 없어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검색식을 만들고 저랑 똑같이 나오나 확인할 때는 이제 이렇게 두 개만 체크해서 저랑 비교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이 제 종목을 편하신 대로 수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여기 기간 내 여기 칩니다. 기간 내 등락률 있죠? 자, 여기서 이거를 20봉 이렇게 바꿉니다. 20봉. 그 다음에 여기를 20% 이렇게 하고요. 추가. 그 다음에 여기에 일목균형표 이렇게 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여기 플러스 딱 누르셔서 기준선 비교. 그 다음에 요거를 주가로 바꾸시고요. 요거를 왼쪽이 크다 이렇게 하셔서 추가. 그 다음에는요, 여기 이동평균 이렇게 치십니다. 이동평균. 그 다음에 밑에 내려오면 상세 이동평균 비교라고 있죠. 요거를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20을 10으로 바꿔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3봉 이내 이렇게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0.5 네, 이렇게 치신 겁니다. 5% 아니고요. 0.5%예요. 그래서 추가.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상세 이동평균 돌파 있죠. 돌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20을 10 요걸로 바꾸셔서 그대로 추가. 그러면 5봉 이내 5이평이 12평을 골드 크로스 1회 이상 여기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 C와 D 사이 있죠. 여기 and에다가 더블 클릭 5로 바꾸시고 C와 D를 딱 드래그 하셔서 가로를 이렇게 딱 씌워 주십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 주가 비교 치시고요. 주가 비교 누르시고요. 영봉전 시가 이렇게만 바꿔주시는 겁니다. 시가보다 종가가 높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이동평균 이렇게 치시고요. 여기 밑에 내려오시면 주가 이동평균 비교 있죠. 주가 이동평균 비교 누르시고요. 요거를 1, 2평, 여기를 5, 2평 해서 왼쪽이 더 크다. 그래서 종가가 5, 2평보다 높다. 이렇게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기간 내 이렇게 치십니다. 보시면 여기에 기간 내 주가 변동폭 있죠. 여기 기간 내 주가 변동폭 누르시고 여기 밑에 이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26봉 이렇게 하신 다음에 최고 최저폭이 50% 이상 이렇게 하셔서 추가. 그 다음에요. 여기에 주가 등락률 치시고요. 주가 등락률 이렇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영봉전 시가, 영봉전 종가 10% 이하 네, 이렇게 바꾸셔서 추가. 그 다음에 여기 이격도 이렇게 치시고요. 이격도 누르시고 여기 플러스 누르셔서 기준값 이상 이하 네, 요걸 누르시고요. 요거는 5 하셔서 요거를 110 이렇게 바꾸시고 이하죠. 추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10 하셔서 110 이하 추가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다시 이동평균 이렇게 치십니다. 이동평균 치시고 그 다음에 상세 이동평균 비교 여기 아래로 내려보시면 있죠. 이거 누르셔가지고 여기를 5, 2평이 요거를 10 이걸로 바꿔주시고요. 10 이걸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5봉 이내 아래 걸 누르셔가지고요. 100, 그 다음에 200 이렇게 바꾸시는 겁니다. 100, 200. 어떻게 이걸 넘기냐? 그 키보드에 탭 버튼을 누르면 넘어갑니다. 탭 누르면 이렇게 넘어가요. 자, 그리고 추가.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주가 이동 평균 배열이라고 있죠. 3개짜리 이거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5, 여기를 10, 그 다음에 여기를 20, 그 다음에 여기에 크거나 같다, 여기도 크거나 같다, 5이평, 12평, 22평, 왼쪽이 크거나 같다, 왼쪽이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하셔서 추가. 자, 이렇게 하시면 다 됐습니다. 자, 그럼 성과 검증 다시 한번 해보고요. 실제로 이 종목이 나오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검색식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21년 1월 20일 성과 검증하기 딱딱 LG전자 우 나오죠. 그 다음에 2월 4일 성과 검증하기 딱딱 글로벌 SM 나오죠. 그 다음에 2월 8일 성과 검증하기 여기 쎄트렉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4월 2일 성과 검증하기 여기 SBI 인베스트먼트 나오죠. 그 다음에 4월 23일 성과 검증하기 여기 한국테크놀로지 나오죠. 자, 그러면 검색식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처음에 한 파동, 상승한 파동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 상승한 파동을 찾는 게 어떤 거냐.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이 기간 내 주가 변동폭, 이게 이제 상승폭을 찾아내는 건데요. 이게 상승한 폭이 있는데 이 폭이 한 50%는 넘겨야 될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조정도 어느 정도 받아준 다음에 갈 수 있어야지, 이게 30% 정도 올라가면은 뭐예요? 네, 큰 장대 양봉이 발생할 수 있는 여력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50% 이상은 상승해 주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그 정도 상승을 해줘야 힘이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50%에서 100% 그 이상이 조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G 항목이 이렇게 들어갔다. 그리고 그 안에서 뭐예요? 최소한 20% 이상의 상승한 장대 양봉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내용이 뭐예요? 여기 A 내용을 넣어서 이렇게 50% 이상 상승하는데 이 중에 장대 양봉 20% 이상 상승한 장대 양봉이 하나는 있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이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조정을 받는데 일파동의 중심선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이 기간 내에 최고가, 최저가, 최저가죠. 최저가, 최고가의 중심선, 이 중심선을 이탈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죠. 그게 뭐예요? 기준선을 넣는다는 거죠. 기준선이 최저, 최고의 평균값을 나타내는 건데 이 기간이 보통 기준선 26캔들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일파동을 찾을 때도 26캔들 이렇게 기준을 넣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 기준선 이상 주가가 위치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렇게 기준선이 이렇게 따라오겠죠. 따라올 텐데 여기를 이렇게 크게 훼손을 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제 이런 자리가 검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고 여기서 아, 기준선 너무 많이 이탈을 했었구나 라는 그 모습이 딱 보이면 네, 이 종목은 이제 패스를 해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탈을 했다고 안 가진 않는다. 그죠? 안 가진 않는데 이왕이면은 크게 너무 많이 이렇게 눌림 주는 종목은 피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5에서 10선 데드 크로스를 한다라는 이 조건을 넣으면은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영웅문의 어떤 버그 같은데 이 내용을 넣으면 종목이 검색이 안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넣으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조건이 모두 다 충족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 종목이 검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 종목을 딱 찝으려고 그 종목에만 해당되는 조건식을 추가로 하나 넣습니다. 추가로 넣는다는 건 기존에 있었던 내용을 포함해서 넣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전에서 검색이 안 됐으면 제가 추가한다고 검색이 되면 안 되죠. 그런데 그 종목을 검색하기 위해서 특정 조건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검색을 하면 그 종목이 검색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영웅문의 이 검색식에 대한 버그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건을 제대로 다 충족을 해도 종목이 검색이 안 될 때가 있다. 마찬가지로 여기 5일선, 11선을 데드 크로스 하는 조건을 넣으면 안 됩니다. 검색이 안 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것도 전부 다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일부 몇 종목이 또 검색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조건을 일단은 넣진 않았고요. 대신 이걸 어떻게 해결을 했냐. 자, 골든 크로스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뭐예요? 여기서 상승했죠. 그 다음에 하락했죠. 그 다음에 상승을 했죠. 자, 여기서 이게 10선이면 5선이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한번 깨고, 그죠? 깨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데드 크로스 한번, 골드 크로스 한번 이런 식으로 나는 건데, 여기서 이제 10선이 이런 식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5선이 이렇게 가다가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데드 크로스 나고 골드 크로스 나면서 이렇게 데크, 골크가 나면서 상승을 보여주는 건데요. 그런데 이 조건을 못 놓으니까 여기 보시면 골드 크로스가 있죠. 그런데 계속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있는 상태에서 있다가 골드 크로스가 나는 경우도 있겠죠. 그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골드 크로스 내용을 여기 뒤에다가 넣고요. 그 다음에 이 데드 크로스를 못 넣기 때문에 여기 앞에 이 부분에서는 지금 정배열 상태였다. 그래서 이 내용을 추가적으로 넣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정배열 상태였다. 그런데 여기 데드 크로스를 넣고 싶었는데 데드 크로스를 못 넣으니까 그 다음에 다시 골드 크로스가 났다. 라는 건 뭐예요? 정배열이었는데 다시 골드 크로스가 났다. 정배열이었다가 역배열로 갔다가 다시 골드 크로스 나면서 정배열로 돌아선 거다. 이 내용을 넣었다는 거죠. 왜? 이 내용을 넣고 싶었는데 요거만 넣으면 깔끔한데 이거를 넣으니까 검색이 안 된다는 거예요. 조건은 부합을 하는데 검색이 안 됩니다. 종목이. 그래서 이 내용을 넣을 수가 없었다. 그런데 이 내용을 데드 크로스를 한 이 내용을 넣지 않으니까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골드 크로스가 안 나고 그냥 이렇게 역배열로 있다가 지금 골드 크로스가 나는 이런 자리, 이런 종목도 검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뭐죠? 앞에서는 정배열이었고 그 다음에 다시 골드 크로스가 나는 이 자리를 보겠다. 이렇게 우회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골드 크로스를 했다라는 걸 이제 뒤에다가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쭉 내려와 보시면은 뭐예요?
네, 여기 K를 보시면 여기 10봉 전 5봉 이내, 그쵸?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우리가 검색할 자리고요. 여기는 이제 골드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겠죠? 그죠? 여기 골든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고, 근데 요걸 이제 10봉 전으로 가서 10봉 전에서 5봉 이내, 그러니까 총 15봉이죠. 15봉인데 여기 요 5봉 여기에는 정배열이었다. 정배열이 어떤 거예요? 5, 그 다음에 10, 얘네가 딱 만나면 5이평과 12평이 딱 만난다. 5이평, 12평이 딱 만난다. 딱 만나면 뭐예요? 이게 100이라는 거예요. 그죠? 0이 아니고요. 딱 만나면 100이에요. 그러니까 100에서 200%라는 건 뭐예요? 여기서 11선, 5일선이 있으면 딱 만나 있거나 최소한 얘가 그거보다는 더 높게 있는 정배열 상태였을 거다라고 하는 조건이 이 조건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dead cross, gold cross를 이렇게 만들어줬다. 그 다음에 5선 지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예요? 주가 이평 비교해서 종가가 5이평보다는 높아야 된다라는 걸 넣었고요. 그 다음에 양단봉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시가가 종가보다 높다, 양봉이다. 그 다음에 단봉이다 라는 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뭐예요? 시가 대비 종가가 10%까지는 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걸 넣습니다. 좀 러프하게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넣었다. 그래서 5선 지지받는 양단봉을 넣었다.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이격도는 이 캔들이 있으면 5선과 이 10선을 너무 많이 이격이 벌어지지 않는 종목, 그런 종목이어야 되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이격도로 표현을 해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이평 배열은 이렇게 캔들이 발생을 하고 여기서 5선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는데 이 자리가 10선이 이렇게 있고 중간에는 20선이 이런 식으로 꺾여 있으면 안 되죠. 골드 크로스를 했는데 20선이 요 위에 있으면 안 된다. 완전한 정배열이 아니다. 그래서 여기 딱 골드 크로스 했을 때 당시에는 5, 10, 22 전부 다 정배열인 그런 종목을 검색하는 것이 좋다라고 해서 네, 이 내용을 또 추가로 넣습니다. 네, 그럼 이 C 내용은 뭐냐? C 내용은 이것도 버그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서 골드 크로스가 나타났죠. 그죠? 골드 크로스가 딱 나타나면서 이렇게 상승을 보여줬다. 그죠? 그죠? 이렇게 골드 크로스가 딱 나오면서 상승을 나타냈다. 우리가 이제 검색하려고 하는 자리가 이제 이 자리가 되는데, 그럼 뭐예요? 여기는 5, 10, 20 정배열이죠. 그리고 앞에서 골드 크로스가 발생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이 검색이 안 됩니다. 예. 왜인가? 라고 살펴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딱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5이평과 12평이 가격이 똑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딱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5이평과 12평이 이렇게 딱 만난 겁니다. 이렇게 딱 만났어요. 딱 만나면 정확하게 가격이 일치하고 딱 만나니까 검색이 안 되더라라는 거죠. 골드 크로스로. 심지어 이날 검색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다음날 검색을 하는 건데, 이날 검색을 하는 건데도 이때 검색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항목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항목을 넣었다. 그래서 오늘 검색을 할 건데 여기서 이제 며칠 동안 한 3일 정도 이내에 만약에 5이평과 12평이 0.5% 이내, 그러니까 거의 붙어 있는 거죠. 5이평과 12평이 얘는 이제 정확하게 일치를 한 거고요. 근데 정확하게 일치를 했다라고 넣기보다는 0.5% 거의 밀접해 있는 거죠. 그렇게 밀접해 있는 종목도 검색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5월을 집어넣어줬죠. 그랬더니 한국테크놀로지가 딱 검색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C 내용까지 추가로 넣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게 약간 검색식에 좀 오류가 있는 게 아닌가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검색식을 제작할 때 이거 10봉전 기준을 안 넣은 것 같은데, 네, 10봉전 기준으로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K에서 10봉전 기준이다. 10봉전 기준 5봉 이내 5이평이 12평을 100에서 200% 요 사이로 1회 이상 들어간다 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여기서 캔들을 검색을 하려고 하면 여기서 10봉전에서 10봉전 기준으로 여기서 5봉 이내, 5봉 이내, 여기서 5봉 이내 여기죠. 여기에서는 이제 정배열이어야 된다. 최소한 정배열이어야 된다. 그런데 여기서 뭔가가 발생을 했고요. 여기서 뭔가가 발생을 했고 다음에 다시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면서 여기서 캔들이 이렇게 5이평 위로 캔들이 올라와 있는 이런 자리를 검색을 할 거다. 정배열이었는데 그 다음에 뭐가 발생을 하고 다시 골드 크로스. 그러니까 이때 뭐예요? 데드 크로스가 한번 났다는 얘기겠죠. 그죠? 정배열이었고 역배열이었고 다시 정배열이니까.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뭐예요? 이 데드 크로스를 넣으니까 데드 크로스가 난 종목 이렇게 넣으니까 검색이 안 되더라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우회를 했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사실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주꾸미에서 진행하고 있는 매수 타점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요거를 이제 일봉이 아니라 분봉에서 진행을 하셔도 분봉상 파동, N파동을 잡는데 매우 용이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원래는 유료로 이렇게 진행하시는 주꾸미 분들을 위해서 검색식을 따로 분봉용으로 제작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검색식을 요청해 주셔서 그래서 이 내용을 그냥 오픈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네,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고 이 내용은 전체적인 흐름과 맥락을 좀 알고 계시다라고 하면 매매하시는데 아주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만 제대로 잘 연구를 하시고 공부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셔도 네, 이런 N파동으로 올라가는 이런 자리, 상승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매매하시는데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그동안 이제 2주 동안 무료 주꾸미를 진행을 했었고요. 그동안 또 수익도 많이 내시고 공부도 많이 하시면서 또 누군가에게는 저의 그 코멘트 하나가 주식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주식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게 만들었을 만큼 큰 도움을 받으셨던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우 뿌듯하다 이렇게 생각을 되고요. 보면 무료 주꾸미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강의를 포함해서 이렇게 또 공부하시라고 올려놨으니까 이런 내용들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2주 동안 진행을 하면서 총 누적 상승률은 1450% 정도 가량 되고, 그 다음에 2주 동안 진행을 했는데 수강생 한 분이 한 2,800만원 정도, 거의 2,900만원 가량 실제로 수익을 냈다. 그리고 하루에 최대 한 600만원 정도 수익도 내고, 그 다음에 단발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3일 연속으로 한 500만원 이상 수익을 내면서 이것이 단순한 운이거나 아니면 우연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거죠. 그것을 이제 뒷받침해 주는 게 어떤 것이냐, 이렇게 소감을 남기셨는데 기준대로 원칙대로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했다. 그리고 앞으로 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하고 이 부분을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내용을 잘 지키려고 노력을 했더니 실제로 2주 동안 거의 약 2,900만 원의 수익을 실제로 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한 2년 동안 주식을 하셨는데 주식을 2년 동안 하시면서 그래도 그나마 본전 정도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전 정도 유지를 했는데 주꾸미를 만나면서 기준과 원칙 그리고 리스크 관리, 대응 이 부분을 잘 실행을 하셔가지고 이런 결과를 2주 만에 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나왔던 그 매매 방법 그리고 그런 검색식의 스타일 이런 게 뭐예요? 이 주꾸미에서 교육하고 진행하고 있는 내용 중에 일부다라는 거죠. 그것만 잘 하셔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준도 잘 잡아보시고요. 원칙도 잘 잡아보시고요. 검색식도 잘 활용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주꾸미는 현재 두 번째를 준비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일정 부분 이상 사람들이 모이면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주꾸미는 현재 계속 진행 중이고 있고요. 실제로는 4월달부터 진행인데 이번 주 한 주는 보너스로 그렇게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료 주꾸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담을 하시고요. 그렇게 진행도 가능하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안에 제가 가이드라인 같은 것도 다 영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우면 어떻게 하지? 잘 모르면 어떻게 하지? 하는 부분보다 빠르게 내용을 익히고 수익 낼 수 있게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발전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나는 아무것도 모르겠다 라는 뭐예요? 아카데미의 모토가 결국에는 기초가 튼튼하면 무너지지 않는다 라는 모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충족할 수 있는 내용이다. 아카데미 후기를 이렇게 와서 보시면 어때요? 네, 주식을 한 1년 정도 하고 여기저기서 강의도 듣고 했는데 쉽게 잘 풀어서 설명해 주셔가지고 잘 들었다. 그래서 몰랐던 것들 그리고 알고 있던 것들을 차트에 적용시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몰랐던 것들이나 알고 있던 거 이런 것들을 차트에 적용시켜 본다는 거, 그리고 그 내용이 실질적으로 연결된다는 내용, 그죠? 그 내용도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뭐예요? 이렇게 무료 주꾸미를 하시면서 네, 아카데미에 있는 내용도 같이 공부를 하니까 기존 아카데미에서 배우고 주꾸미를 통해서 이제 실습도 해보고 배웠던 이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는 이런 교육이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습과 이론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다른 것이 아니냐, 이렇게 동떨어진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예요? 배웠던 내용을, 이론을 배운 내용을 실습으로 하는 것을 딱딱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것이 하나구나, 연결되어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하는데도, 그리고 내가 실제로 실행해 보면서 수익을 내는데도 더 도움이 됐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파편적으로 있었던 그런 지식들, 여기서 알았던 거, 저기서 알았던 거, 그 하나하나들이, 그 여러 가지 것들이 아카데미를 배우면서 그리고 주꾸미를 통해서 직접 실습을 해보면서 뭐예요? 이렇게 연결되는 느낌을 받았다. 그래서 내가 알고 있던 내용들을 퍼즐로 완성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뭐예요? 깨달음이 오죠. 그죠? 그래서 아, 그런 거구나. 이런 원리가 있구나. 이런 본질이 있구나. 이런 본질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발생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 있다 라는 거죠. 그죠? 모호하게 있었던 개념들이 명쾌하게 정리가 되어졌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 내용, 카페에 보시면 공부할 내용들이 많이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내용만 공부를 잘 하셔도 제가 어느 정도는 다 풀어드렸기 때문에 아마 공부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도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그런 사람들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인데 더 빠르게 나는 그 시간 허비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남들 돈을 벌고 있을 때 나도 빠르게 돈을 벌어가지고 그런 기회비용을 날리고 싶지 않다. 그것이 내 시간을 아끼고 내 돈을 지키는 방법이다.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주꾸미 그리고 아카데미를 통해서 빠르게 성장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다. 큰 가치가 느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비밀노트, 아카데미, 라인 단타매매, 주꾸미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큰 틀 안에서는 한 맥락으로 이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뭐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어떤 걸 해야 나에게 더 크게 도움이 될까 라고 고민되신다면 여기 공지사항에 오셔서 여기 밑에 보시면 교육 프로그램이 궁금하시다고요. 네, 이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이 내용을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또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상담으로 진행을 해 보셔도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부의신호포착 카페와 블로그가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링크를 통해서 카페와 블로그에 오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다양한 무료 정보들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부라보라고 해서 부신포와 라이브로 보나요? 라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9시부터 1시간가량 라이브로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공부하면서 함께 실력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초가 튼튼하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주식의 기초부터 실전 지저스 매매에 이르기까지 부신포 아카데미로 단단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얼리 버드 혜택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 혜택 놓치지 말고 꼭 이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월 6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상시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홈페이지에 오셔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부신포 홈페이지가 있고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시면 이렇게 부신포 아카데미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심리를 알고 차트를 보면 주식이 보입니다. 주식의 본질을 파악하고 세력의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에 이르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의 신호포착이었습니다.